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엉덩관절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고관절이죠. 자, 엉덩관절, 이 부위, 우리 볼기뼈라고 하죠. 여기 볼기뼈, 장골, 엉덩뼈, 그 다음에 좌골, 궁둥뼈, 치골, 두덩뼈. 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오른쪽의 볼기뼈와 왼쪽의 볼기뼈, 그리고 이렇게 척추랑 연결된 부분을 우리가 골반이라고 하죠. 자, 그 중에 이제 여기 그 볼기뼈 안에 이 절구, 요 안에 우리 넙다리뼈 머리가 들어가 있죠. 요 부분을 우리가 엉덩관절, 고관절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요 부분을 어떻게 써야 되고 또 이걸 왜 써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요? 자, 그동안은 여러분들에게 부분 부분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 부분을 지금 함께 나누면서 코어랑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똑바로 서 있고 움직일 때 이 부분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보려고 해요. 자, 우리가 이제 전에 대둔근에 대해서 설명도 했고, 장요근에 대해서 삼지창으로 설명도 했고, 또 내전근, 모음근에 대해서 설명도 했어요. 자, 이 모든 부분이 이렇게 이쪽에 엉덩관절과 다 연관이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이 다리가 이렇게 앞뒤 확장을 하죠. 앞뒤 확장을 해서 발부터 이렇게 이 부분이 정강이가 앞으로 가고 종아리가 뒤로 가면 좌골 결절이 압축이 돼요. 그리고 이 부분이 지면을 누르는 데서부터 우리 이제 체형 교정을 하는 그 기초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여기부터 이제 시작을 하시죠. 그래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좌골 결절이 누르는 요 좌골 결절이 누르고 요 부분으로부터 이제 꼬리뼈를 뱉어내죠. 이렇게 뱉어내서 대둔근이 가면, 대둔근은 어디서 시작하냐면 이제 여기에서 시작을 하고, 여기에서 그 다음에 우리 결절인데 천결인데 좌골 결절이랑 천골이랑 연결되는 이 부분, 이렇게 니은, <laughs> 이렇게 니은 부분이죠. 자, 우리 니은 구조물 얘기했어요. 이 니은 부분이 자, 이쪽에 대퇴근막 장근 여기 앞에 있고요. 그다음 이제 여기서부터 연결되는 게 장경인데 장골이랑 경골, 엉덩정강띠. 자, 이 부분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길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종아리뼈 머리 앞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앞쪽으로 연결된 이 긴 막대기, 이 긴 막대기 오른쪽과 이 긴 막대기 왼쪽을 누가 잡아당기죠? 자, 여기 요 니은, 요 니은에서 잡아당기는 거죠. 이렇게. 이럴 때 이제 엉덩관절 이 부분이 가쪽 돌림 외회전이 되는 거예요. 자, 이때 잡아당길 때 여기 대전자를 외회전해서 지면을 누르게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이 부분이 지면을 누를 때 좌골결절 누르고 PSIS 부분이 누르죠. 자, 이렇게 정중앙 뒤에서 누르게 되면 양 옆에서 이 부분이 중력선에 대입이 되는 거죠. 자, 이 엉덩관절은 자기 혼자 누르는 게 아니라 뒤에서 천골이랑 꼬리뼈가 도와주는 이런 부분 정중앙에서 잡아당겨서 누르죠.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똑바로 서 있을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다리 하나를 든다 라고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 여기 큰 뼈돌기랑 작은 뼈돌기는 180도, 180도를 두고 <laughs> 위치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이 뒤로 오면 이 부분을 끄집어내기가 쉽거든요. 지금 여기 부분이에요, 여기. 자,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누르고 다리를 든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들죠? 대체적으로 이제 여기를 드는 일들이 많죠. 여기를 드는 일들이 많아요. 다리를 든다, 무릎을 든다, 이제 이렇게 되죠. 자, 여기를 들어도 우리 엉덩관절 여기를 보면 자, 굴곡이 생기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여기를 들어도 결과적으로는 여기가 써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여기를 써서 여기를 쓰게 되면 여기만 사용될 뿐 이거랑 연결된 시작점들을 쓸 수가 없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바닥을 누르고 있는데 작은 뼈돌기를 잡아당기는 게 뭘까요? 장요근이죠. 엉덩허리근. 장골에서 시작하고 허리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장요근이라는 이름은 그쪽에서 시작을 해서 작은 뼈돌기에 붙어 있다라는 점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내가 다리를 든다 그러면 이렇게 대전자를 누르고 이렇게 들어서 다리를 드는 걸 하는 거죠. 작은 뼈 돌기를 이렇게 들어주는 거죠. 자, 지면에 누르고 있는 왼쪽과 오른쪽에 이렇게 대전자 누르게 할 수 있는 이 둔부의 힘, 대퇴근막장근, 그 다음에 장경인대의 힘, 이렇게 누르고 있는 이 막대기로부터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들어서 이제 내가 오른쪽을 들든 왼쪽을 들든 장요근의 삼지창 시스템 이제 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들면 자, 여기 이 부분 내전근은 어떻게 될까요? 자, 가지치골 앞으로 가면서 이제 이렇게 끄집어내게 되는 거죠. 같이 거친 선을 들어서 끄집어내죠. 자, 이렇게 거친 선을 들면서 여기로 모이게 되는 거죠. 여기가 시작점이니까. 자, 이렇게 엉덩관절을 쓰게 되면 여기 부분에서 이제 뒤쪽에 폐쇄 근육까지 쓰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뭐냐 하면 지금 제가 이거 하나 드는데 이 뒤쪽에 둔부를 눌렀어요. 그리고 골반 속에 장요근이 올라갔죠. 허리까지 올라갔죠. 가지치골에서 내전근, 그리고 이 앞쪽에 여기 횡격막의 시옷까지 내밀 거예요. 자, 코어를 써서 엉덩관절과 연결돼서 이걸 지금 쓰게 만든 거예요. 근데 여기를 쓰면 코어라는 거랑 상관없이, 코어가 쓰는 거하고는 상관없이 사용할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우리 코어가 뭐죠?
코어. 자, 움직임의 핵심이 되는 부분이죠. 우리가 사지를 쓰기 전에 이미 활성화돼서 준비되어 있는 곳, 생체 역학적인 틀이 마련되는 곳, 우리 코어 이렇게 정의를 하잖아요. 코어 왜 핵심이냐? 그렇죠. 모든 움직임을 여기에서 주관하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우리 여러분 코어 언제 쓰세요? 플랭크 할 때, 뭐 스쿼트 할 때, 뭐 런지 할 때 이렇게 쓰시나요? 여러분 코어는 보행할 때 쓰셔야지 진짜 코어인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이런 움직임, 코어는 그때도 쓰셔야 되는 거예요. 다리 하나 들 때도 코어를 써서 움직여야 되죠. 팔 하나를 들 때도 코어가 준비되어 있다면서요. 그렇죠? 그러면 나는 이 다리 하나 들 때 이 부분에서 어떤 준비를 해서 들까? 그게 엉덩관절, 지금 얘기하는 고관절의 굴곡, 신전 이런 부분이랑 다 연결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둔부 근육이 땅을 향해서 누르는 걸 이기고 이 부분이 지면을 향해서 작용을 하면 반작용으로 장요근이 올라가죠. 그리고 반작용으로 이렇게 앞에 가지치골이 나가게 되는 거죠. 둔부가 뒤로 와서 누르면 뒤로 가서 올라가는 것과 앞으로 가는 것들이 반작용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골반 바닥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 천골 뒤쪽에 허리까지, 우리 코어의 뒤쪽 부분까지 이런 에너지가 가득해야지 엉덩관절을 주관해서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쓰게 될 때, 자, 요 부분을 계속 누르니까 중력선에 대입이 되는 거죠. 그렇죠. 중력선에 대입이 되죠. 이 부분. 그럼 이 위에 있는 부분 어떻게 쓸까요? 갈비뼈 전거는 앞으로 가고요. 그렇죠? 뒤에 있는 갈비뼈 뒤로 가죠. 그래서 그 사이까지 이렇게 떨어지죠. 여기에서 여러분 겨드랑이. 제가 앞에 겨드랑이가 있고 뒤에 겨드랑이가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손을 사용할 때 뒤에 있는 겨드랑이, 앞에 있는 겨드랑이가 다 앞에 오면 이 부분이 지면을 못 눌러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을 쓸 때도 이 부분의 앞뒤 확장, 이 부분의 앞뒤 확장에서 여기서 지금 이 엉덩관절이랑 같은 수직선으로 누르고 앞뒤 확장을 한 상태에서 팔꿈치로 손을 쓰셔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움직일 때 혹여나 어깨가 먼저 나가서 이 부분이 뭉쳐있다. 그리고 앞으로 끌려 나간다. 그러면 지면을 누르는 위치가 좋지 않은 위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 엉덩관절 쓸 때도 우리 고관절 이 부분이 골반의 앞뒤 확장을 통해서 이 엉덩관절을 쓰는 거라면 우리 팔을 쓸 때도 갈비뼈의 앞뒤 확장을 충분히 유지를 하고 팔을 쓰셔야지 전체적으로 이 그림에서 보듯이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중력선에 대입이 되죠. 그래서 양쪽 옆에가 중력선에 대입이 되지만 또 어디가 중력선에 대입이 되죠? 척추 극돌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중력선에 대입이 되기 위해선 척추의 극돌기가 이 중력선보다 모두 뒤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게 뒤로 가면서 상후거의 retraction, 하후거를 retraction, 그리고 둔부, 대둔근의 retraction이 엉덩 정강띠, 우리 장경인대까지 여기 종아리 머리 앞에까지 잡아당겨야 종아리 머리가 뒤로 가고 정강이가 앞으로 가면서 우리 발바닥 뒤로 가고 앞으로 가는 이런 힘까지 다 연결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중력에 제대로 서 있다. 엉덩관절, 고관절 잊으시면 안 되고요. 사방으로 뒤에 가서 누르고 그걸 이기고 뒤로 가서 올라가고 그걸 이기고 앞으로 끄집어내는 힘, 이런 것들이 우리 둔부 근육, 대퇴근막장근, 장경인대와 장요근, 그 다음에 모음근, 내전근, 이렇게 다 엉덩관절과 고관절과 연결되어 있다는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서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